그 뭐 저뿐 아니라 다른 분들도 많이 느끼시겠지만 우리 인문학 중에서 언어학 쪽 전공자들은 조금 따로 노는 듯한 느낌을 많이들 가지셨을 거고, 뭐 인문학은 문사철로 이루어져 있다 해서 아예 언어학은 없는 것처럼 말하는 관습도 이제 많이 있어서, 근데 이제 그렇게 된 데는 우리 언어학 전공자들의 책임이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인문학의 다른 분야 선생님들과 더 열심히 소통하고 교류하고 배우려는 그런 노력이 부족했기 때문에 스스로 고립을 자초한 면도 있지 않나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이번 심포지움에도 어떻게 보면 뭐 자세한 우여곡절을 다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어떻게 보면 이제 제가 떼를 써서 발표를 한 셈이 됐는데, 이제 그 발표 제 내용이 다른 선생님들과 충분한 소통을 할 수 있는 내용으로 되었는지를 생각해 보면 좀 어, 반성할 점이 많아서 여전히 저희 언어학자들의 한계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많이 꾸짖어 주시고 어, 또 어, 질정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제가 오늘 발표에서 다루고자 하는 질문은 다섯 가지인데요. 첫째는 인간은 나이에 얼마나 민감한가, 인간의 개념 체계에서 나이와 관련된 개념은 뭐 얼마나 중요한 음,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가, 그 위상이 어떠한가 하는 게 첫 번째 질문이고, 두 번째는 이제 좀 나이가 많은 쪽, 올드한 거하고 영, 나이가 적은 쪽, 이 두 가지가 이제 반의어로서, 일단 반의어라면 두 가지가 이제 지위가 대등하다고 생각하는 게 상식적일 텐데, 과연 이 세계의 여러 언어들에서 이와 관련된 개념들을 표현하는 양상을 보면 과연 그렇게 대칭적이고 대등한가, 그렇지 않은가, 만약 그렇지 않은 면이 있다면 어떤 점에서 다른가 하는 것이 두 번째고요. 세 번째는 우리가 사람의 나이를 이야기하지만 사람 이외의 생물에 대해서도 나이를 따질 수 있고 또는 사물에 대해서도 나이를 따질 수가 있는데, 이런 것들의 공통점과 차이점, 관련성은 어떻게 되는가. 네 번째는 어떤 두 사람의 나이를 비교해서 누가 더 연장자다, 누가 연상이고 누가 연하다라를 따지는 일은 뭐 보편적으로 다 있을 수 있는데, 이거를 친족 안에서 따지는 것과 친족 밖에서 따지는 것은 또 어떤 차이가 있는가. 다섯 번째, 그 나이와 관련된 그 뭐 올드나 영 같은 핵심 개념뿐 아니라 뭐 어, 나이가 많다라고 할 때 흔히 떠오르는 다양한 여러 가지 속성들이나 개념들이 있을 것이고, 나이가 어리다고 할 때 또 떠오르는 연상되는 관련된 개념들이 있을 것인데, 이런 개념들이 서로 어떻게 관련돼 있고 뭐 어떤 개념과 어떤 개념이 더 가깝고 뭔가 하는 친소관계도 한번 따져볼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이제 이 다섯 가지 질문 모두 다양한 관점에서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철학자가 철학적 관점에서, 또 문학 연구자는 문학 작품을 통해서, 역사학자는 또 여러 가지 사료를 통해 접근할 수가 있을 텐데, 저는 언어학자로서 한국어를 포함한 전 세계 여러 언어들에서 이러한 개념, 그러니까 예, 언어 개념, 나이 관련 개념들이 언어로 표현되는 양상을 통해서 어, 이러한 질문들에 대한 단서를 조금이나마 찾을 수 있다고 어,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언어학자로서 언어를 통한 접근법을 해보려고 하는 것이고요. 그 서로 긴밀히 소통하고 교류하는 사람들이 형, 형, 집단을 형성해서 같이 살고 그 집단 내에서 어, 항상 일상적으로 교류하다 보면 그 사람들은 다 비슷하게 생각하고 비슷하게 행동하는 음, 그런 패턴이 나타나게 마련이고, 이제 그거를 우리가 관습이라고 하기도 하고 문화라고 어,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어, 그 사람들이 사용하는 언어에도 반영되게 마련입니다. 따라서 언어를 잘 분석하면 그 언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의 사고방식을 어느 정도는 들여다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이제 물리세계 자체는 연속적이어서 어디에 뚜렷한 그 경계선이 있는 것은 아니지만 인간은 거기에 나름대로 경계선을 부여하고 분절해서 이해하는데 어떻게 분절할 것인가 하는 거는 또 언어에 따라 아, 다릅니다. 그래서 어, 인간이 세상을 이해하고 어, 개념화하고 분절하는 양상도 언어에 따라 차이가 드러나는데, 그래서 여러 언어들에서 그런 차이를 살펴봄으로써 어, 이 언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의 사고방식의 다양성도 엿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럼 첫 번째 문제인데요. 그 young이나 그와 비슷한 의미의 단어, 또 올드나 또 그와 비슷한 의미의 단어들은 전 세계 많은 언어에서 형용사라는 품사로 표현되는 전형적인 개념들입니다. 근데 형용사라는 품사는 명사나 동사에 비해서는 그 품사로서의 지위가 상대적으로 좀 불안정합니다. 어, 그래서 형용사 단어가 굉장히 많은 언어도 있고 좀 적은 언어도 있는데요. 어, 한국어도 많은 편입니다. 그 한 만, 일만 개에 육박하는 형용사를 가지고 있고요. 유럽어는 더 많은데, 왜냐하면 이제 아메리카라는 명사에 대응하는 아메리칸, 뭐 이코노미에 대응하는 economic, history에 대응하는 historical, 이런 명사와 관련된 이런 형용사들이 있죠. 이런 걸 이제 관계 형용사라고 하는데, 이런 관계 형용사는 한국어에는 대응하는 단어가 형용사로서 존재하지 않죠. 그리고 그런 것들이 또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유럽어의 형용사는 한국어의 한 두 배쯤 돼서 이만 개에 육박한다고 합니다. 근데 한편으로 또 형용사 개수가 한국어처럼 수천 개, 만 개 육박한 언어도 있지만 뭐 수백 개, 수십 개밖에 안 되는 언어들도 어, 있는데, 에, 아프리카의 이그보, 요루바 같은 이런 언어들이 형용사가 한 수십 개밖에 안 되는 그런 대표적인 언어입니다. 근데 형용사가 많건 적건 어떤 개념들은 반드시 대다수 언어에서 형용사로 표현되더라 또 어떤 개념은 형용사가 많은 언어에서는 형용사로 표현되지만 형용사가 빈곤한 언어에서는 형용사가 아닌 다른 품사로 표현되더라 라고 하는 그런 이제 어떤 개념이 품사로 표현되는 양상의 패턴을 우리가 조사해 볼 수가 있겠고, 어, 형용사 어휘가 얼마나 크고 작은지를 막론하고 대부분의 언어에서 형용사로 표현되는 개념들이 있다면 그 개념들은 형용사라고 하는 부류의 가장 핵심적인 개념적인 conceptual core를 형성한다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제 딕슨이라는 언어학자가 일찍이 칠십 년대부터 그런 연구를 대표적으로 많이 수행을 했는데 그 사람이 어, 그 전 세계 수백 개의 언어를 조사한 결과 다음과 같은 일곱 가지 그 개념 부류가 형용사를 형성하는 핵심적인 부류이고 그중에 특히 일, 이, 삼, 사 번 네 가지가 어, 더 핵심적이다라고 했는데 일 번은 크기, 그래서 뭐 크고 작고 길고 짧고 뭐 넓고 좁고 뭐 그 깊고 얕고 뭐 두껍고 얇고 이런 거이고요. 두 번째가 이제 나이로서 old, young, new 이런 개념들이고요. 세 번째가 가치로서 좋다 나쁘다 또는 좋고 나쁜 거를 좀 더 좀 세분해서 적절하다, 완벽하다, 순수하다, 뭐 훌륭하다, 뭐 뛰어나다, 맛있다, 뭐 이런 것들이 여기에 포함되고요. 네 번째는 색채로서 뭐 검다 희다, 검다 희다가 거기에 뭐 어둡다, 아, 밝다 같은 개-, 에, 의미와 관련될 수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색채어들이 있고요. 이, 이 일, 이, 삼, 사 번이 이제 형용사에서 가장 핵심적인 부류이고, 다섯 번째는 물리적 속성. 뭐 딱딱하고 말랑말랑하고 무겁고 가볍고 거칠고 매끈매끈하고 뭐 뜨겁고 차갑고 이런 것이고요. 여섯 번째는 인간의 성향, 성질인데요. 뭐 친절하다, 영리하다, 뭐 관대하다, 뭐 유쾌하다, 뭐 잔인하다 이런 것들이고요. 일곱 번, 일곱 번째는 속도로서 빠르고 느리고, 어, 이런 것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중에 일 번, 일, 이, 삼, 사 번이 가장 핵심적인 개념이어서 형용사 어휘가 지금까지 알려진 바로 가장 좀 빈곤한 적은 어, 언어로, 어, 아프리카의 이그보라는 언어가 있는데 이 언어에 형용사 여덟 개밖에 없다고 합니다. 근데 그 여덟 개가 대체로 어떤 뜻이냐면 크다, 작다, old, young, 좋다, 나쁘다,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까맣다 내지 어둡다 쪽하고 이제 희다 내지 밝다 쪽 이렇게 여덟 가지. 그러니까 크다 작다가 일 번, 동그라미 일 번 크기, 이 번이 에이지, 삼 번이 value, 사 번이 컬러. 아까 딕슨이 말한 일, 이, 삼, 사 번 부류에 딱 대응이 되고요. 그리고 아주 대칭적이죠. 각 네 개의 부류마다 딱 두 개가 다 반의어 쌍으로 이렇게, 예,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이와 관련된 이 올드와 영이라는 개념이 예, 전 세계 언어에서 형용사로 표현되는 가장 핵심적인 개념 부류 중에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에 예, 주목할 필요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나이가 많다는 개념, 그리고 나이가 적다는 개념은 인간의 개념 체계에서 가장 원초적인 primitive한 개념에 속하고 이러한 사실이 범언어적인 형용사로서의 어휘와 패턴에 반영되어 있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 두 번째는 이제 올드한 것과 영한 것이 과연 대칭적이냐 하는 문제인데, 우선 예비적인 논의로 이제 언어학에서 자주 논의되는 시간 안정성이라는 개념을 얘기를 해보면요. 품사에 따라서 시간 안정성이 좀 차이가 있는데 주로 명사가 나타내는 개념들은 시간 안정성이 높습니다. 오랫동안 지속이 되죠. 뭐 바위는 수천 년, 수만 년 지속되고 뭐 사람도 최소한 몇십 년 지속이 되죠. 근데 동사로 표현되는 개념은 시간 안정이 낮아서 굉장히 지속 시간이 짧습니다. 물론 뭐 살다 같은 거는 좀 몇십 년 지속되지만 뭐 잠자다는 기껏해야 몇 년이고, 아, 몇, 몇 분이고, <laughs> 뭐 거주하다, 어디에 거주하다 몇 년이고, 뭐 눈을 깜빡이다 같은 건 뭐 순식간에 일, 이 초밖에 안 되는 거죠. 근데 형용사로 표현되는 개념은 시간 안정성 측면에서 명사와 동사의 한 중간쯤 됩니다. 근데 이제 시, 그, 그래서 시간 안정성의 폭이 좀 넓어요. 그 변이가 커서 시간 안정성이 꽤 높은 것도 있어요. 정직하다, 착하다, 부지런하다. 그러니까 인간의 속성인데 뭐 인간의 속성이 잘 안 변하죠. 세 살 버릇 여든까지 간다고 이것도 거의 인간의 수명과 비슷하게 수십 년은 지속됩니다. 근데 형용사 중에 굉장히 시간적으로 짧게 지속되는 그런 일시적인 상태를 나타내는 형용사들도 많이 있죠. 피곤하다, 졸립다 이런 거는 기껏해야 뭐 몇 시간밖에 지속이 안 되고, 아프다 이런 것도 뭐 몇 년 아팠던 사람이 다 깔끔히 말끔히 나을 수도 있는 거고, 뭐 잠깐 하루 이틀 아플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이 형용사는 이렇게 시간 안정성 측면에서 명사나 동사만큼 확고하지가 않고 그 중간에 있으면서 상당히 유동성이 좀 큰 그런 특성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품사상의 동요 현상이 있는데요. 어떤 개념이 어떤 언어에서는 형용사로 표현되지만 다른 언어에서는 그것이 똑같은 개념이 형용사가 아니라 다른 품사로 표현되는 현상들이 꽤 있습니다. 그 개념이 시간 안정성이 높다면 명사로 표현될 가능성이 높고요. 예컨대 색채어 같은 경우에 이제 한국어는 파랗다, 뭐 빨갛다 같은 형용사도 있지만 뭐, 뭐 그 명사, 혁체 명사도 많이 존재하죠. 그다음에 또 그 개념이 시간 안정성이 낮다면 동사로 표현될 가능성이 높은데요. 대표적으로 어, 다르다라는 의미를 나타낼 때 한국어는 다르다 형용사입니다. 근데 일본어에는 치가우라고 이게 동사로 행동하고요. 영어에는 동사 differ도 있고 형용사 different도 있고, 그러니까 다르다라는, 근데 같다라는 개념은 좀 더 형용사로 표현되는 개념이 더 경향이 더 강한데, 다르다는 어, 형용사뿐 아니라 동사로 표현되는 경향이 훨씬 더 있게 있고요. 그리고 어, 하나의 의미부류에 속해서 별로 차이, 시간 안정성 측면에서 차이가 별로 없을 것 같은데 동요가 있는 현상도 있는데요. 아까 이그보는 여덟 개의 형용사가 아주, 아주 깔끔하게 대칭적인 체계였는데요. 이그보 주변에 요루바라는 언어는 good이라는 개념은 형용사로 표현되는데 배드는 동사로 표현되고요. 근데 이제 남아메리카의 자라와라라는 언어는 거꾸로 이제 형용, 배드는 형용사인데 이제 good은 동사로 표현됩니다. 근데 이제 되게 아까 형용사는 시간 안정성이 동사보다 높잖아요. 좀 더 오래 지속되는 항구적인 속성의 형용사로, 좀 일시적인 시간 안정성이 낮은 짧은 거는 동사로 표현되는데, 그래서 요루바나 자라와라에서 이렇게 좋다 나쁘다 이런 비대칭성은 우리가 많은 생각을 해주게 되는데요.
어, 하나는 그러니까 이 언어들은 좋다 나쁘다를 대등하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요루바 사람들은 좋은 것이 좀 더 항상적인 평형 상태고 나쁜 거는 그로부터 일시적인 이탈로 생각을 할 가능성이 있는 거죠. 상당히 이제 성선설이랄까 낙관적인 세계관이고, 자라와라 사람들은 반대로 나쁜 게 항상적인 균형 상태고 일시적으로 좀 좋아지기도 하는 좀 이런 세계관을 가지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 말한 거는 이제 언어 현상과 이 사람들의 사고 방식을 좀 더 긴밀하게 관련시키는 사피어 호프 가설을 좀 더 강하게 적용하면 그렇다는 것이고, 좀 더 약하게 좀 더 좀 적용하더라도 관련 그런 경향성이 약간은 좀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어떤 개념이 어떤 품사로 표현되나 하느냐 하는 양상은 그 개념을 해당 언어 사용자들이 어떻게 이해하고 어, 어, 있는가를 아는데 상당히 좀 단서가 될 수가 있는데요. 그 나이와 관련해서 young을 의미하는 단어는 형용사로 표현되는 경향이 훨씬 더 일반적인데 비해서 올드를 의미하는 올드 개념은 영어는 형용사로 표현됩니다만 동사로 표현되는 언어들이 심심치 않게 꽤 많이 있고요. 한국어도 그렇죠. 그래서 젊다는 아, 그는 참 젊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근데 늙다는 그는 참 늙다. He is old를 그는 늙다라고 할 수 없죠. 예, 그는 늙었다라고 해야 돼요. 그래서 젊다는 또 젊는다가 안 되지만 아, 빨리 그렇게 그렇게 행동하면 빨리 늙는다. 그래서 늙, 젊다는 젊은 상태지만 늙다는 늙은 상태가 아니라 나, 늙어 늙어가는 변화를 의미합니다. 이렇게 형용, young은 형용사로 표현되고 올드는 동사로 표현된 이런 양상은 아까 말한 시간적 안정성으로 설명하기가 어려워요. 왜냐하면 오히려 영은 상태는 시간적으로 불안정하죠. 몇 년만 지나면 이제는 더 이상 영하지 않을 테니까. 근데 올드한 상태는 시간적으로 안정적이에요. 한번 올드한 상태에 진입하면 그 다음부터는 죽을 때까지 계속 올드하니까요. 그러니까 시간적으로 안정된 건 형용사, 불안정한 건 동사로 표현되는 그 양상이 물론 타당하게 있는데 그거 가지고는 이 현상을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설명해야 되느냐? 그러니까 이제 우리 인간이 어떤 세상을 바라볼 때 딱 static하게 정적으로 어떤 상태나 속성을 포착할 수도 있지만 우리 일상생활에서 흔히 접하는 자연스러운 변화라는 게 있습니다. 그럼 자연스러운 변화는 그 딱 순간적인 스냅샷을 포착하는 게 아니라 그 시간폭을 갖고 그 변화를 포착할 수가 있는 거고, 그러니까 static하게 딱 스냅샷을 포착한 게 형용사라면 우리가 흔히 접하는 변화를 언어화한 게 동사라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많은 언어에서 젊다는 거는 스냅샷으로 딱 static하게 포착을 하는데 올드하다는 거는 스냅샷이 아니라 <laughs> 이제 시간에 따라 이렇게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변화로 포착하는 경향이 꽤 많은 언어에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스냅샷으로 정적인 거를 포착하기를 즐기는 언어가 있고 동적으로 변화를 포착하기를 즐기는 언어가 있는데요. 어, 영어와 한국어를 비교해 보면 이제 한국어는 좀 동적인 언어고 <laughs> 영어는 정적인 언어인데, 왜냐하면 앉고 서고 눕는 자세를 나타낼 때 영어는 어, 인간이 취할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자세 세 가지가 있죠. Stand, sit, 어, lie. 이 자세 상태를 동사로 표현하고요. 그런데 자세 변화를 나타내고 싶으면 거기에 up이나 down 같은 particle을 첨가해야 자세 변화를 나타냅니다. 그러니까 영, <laughs> 영어 화자들은 자세 상태가 기본이고 거기다 뭘 첨가해야 자세 변화를 나타내는 거죠. 근데 한국어에 서다, 앉다, 눕다는 그 자체가 자세 변화입니다. 그러면 자세 상태를 나타내고 싶으면 거기에 앉아있다, 서있다, 누워있다처럼 어있다를 붙여야 됩니다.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은 변화를 기본으로, 기본적인 걸로 이해하고 거기에 뭘 붙여서 상태를 나타내고, 영어 화자들은 상태를 기본적인 것으로 이해하고 거기에 뭘 붙여서 변화를 나타낸다는 건데, 소유동사에서도 그게 드러났는데 영어의 have는 뭐 주어, have 동사, 목적어 하면 그냥 주어가 목적어를 소유하고 있다는 소유 상태를 나타내는데요. 한국어의 소, 대표적인 소유동사 가지다가 있는데 가지다는 영어의 have가 아니라 take에 해당되는 거죠. 너 이거 가져. <laughs> 내가 그거 가질, 내가 가질게. 그러면 이거를 내가 자신의 소유로 삼다라는, 이게 소유의 변화를 나타냅니다. 그럼 정적인 소유 상태를 나타내고 싶으면 어떻게 하느냐? 나는 무엇을 가지고 있다처럼 역시 고 있다를 첨가해야 비로소 소유 상태가 됩니다. 즉 영어는 정적인 상태를 하나의 단어로 포착하기를 선호하고 한국어는 동적인 변화를 하나의 단어로 포착하기를 선호하는 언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영어는 young뿐 아니라 old도 정적인 상태로 포착해서 형용사로 나타내지만 한국어는 young은 정적인 상태, 근데 old는 동적인 변화로 포착을 한 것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완전히 대칭적이지 않아서 디폴트 또는 marked, unmarked라는 개념이 있는데요. 어, 반의어상 old와 young 가운데는 전 세계 대부분 다 old가 디폴트, 무표항입니다. 왜냐하면 크기나 수량을 나타내는 반의어상에서 어, 주로 크기가 크거나 양이 많은 것이 무표항이 되는 게 일반적인데, 왜냐하면 척도 명사를 만들 때 길고 짧은 정도를 짧이라고 하지 않고 길이라고 하고, 예, 크고 작은 정도를 작이, 작기라고 안 하고 크기라고 하고, 영어도 마찬가지죠. 그리고 의문사 how를 써서 어떤 정도나 수량을 중립적으로 물을 때 how old are you, how long is it 이라고 하죠. 만약에 how young are you나 how short is it 이라고 하면 이거는 일정한 전제를 깔고 어, 물어보는 것이지 무표적인 질문이 아니죠. 그래서 어, young과 old 중에는 old가 <laughs> 디폴트고 무표다라는 게 언어에 반영이 돼 있고요. 예, 그래서 이제 젊다는, 그러니까 나이를 먹는다는 것은 인간이 주위에서 흔히 접하는 자연스러운 변화라는 인식이 언어에 반영돼 있고, 젊다는 건 일시, 덧없는 일시적 상태고, 늙는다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이다라는 겁니다. 그다음에 세 번째는 인간과 인간 이외의 생물, 또 나, 생물의 사물의 나이인데, 인간은 인간 중심적인데 이게 인간과 인간 아닌 걸 철저하게 차별하는 방식으로 드러나기도 하고, 때로는 인간의 사고방식을 다른 존재에게 주입하는 어, 방식으로 드러나기도 하고요. 인간과 매우 가깝고 비슷한 거는 인간과 비슷하게 취급하고, 좀 인간과 많이 다른 거는 상당히 다르게 취급하는 방식으로 드러나기도 하는데, 무생물이나 식물에 비해서 동물은 인간과 비슷하기 때문에 인간과 동물을 한데 묶기도 하고요. 동물 중에서도 특히 고등동물이나 반려동물들을 인간과 비슷하게 취급하기도 합니다. 근데 이런, 이런 인간 중심성이 언어에 반영되는 양상은 당연히 다양, 다양하게 있는데, 한국어에서 이제 recipient를 나타낼 때 유정명사에는 에게를 붙이고 무정명사에 에를 붙이고, 스페인어는 이제 무정명사 목적어는 아무런 표지가 없는데 유정명사 목적어는 전치사 a를 붙이고, 중국어에서도 복수표지 们이 인간명사 뒤에는 잘 붙지만 무정명사 뒤에는 잘 안 붙고요. 근데 이제 이런 어, 나이 관련된 개념을 사람과 사람 이외의 생물, 사물에 적용할 때 단어를 얼마나 구별하느냐 구별하지 않느냐는 측면에서 보면 라틴어는 구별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나이가 많은 쪽도 세 개, 나이가 적은 쪽도 세 개, 이렇게 여섯 개의 나이 관련 형용사가 세분화되어 있고요. 스페인어는 나이가 많은 쪽은 구별을 안 하는데 나이가 적은 쪽은 인간과 생물, 사물 둘로 구별하고 영어도 비슷하고요. 한국어는 이제 나이가 많은 쪽과 적은 쪽 양쪽 다 이렇게 이분 체계로 되어 있고, 젊다와 어리다는 이제 나이가 더 적으면 어리다, 좀 약간 적으면 젊다로 이렇게 표현합니다. 근데 이제 구조주의가 성행하던 이십 세기 초기에는 이렇게 이제 어떤 한 일정한 의미 영역의 단어들을 어 이렇게 이렇게 정리를 하고서 그들의 차이를 변별 자질로 정리하는 것이 유행했는데, 라틴어나 스페인어에 대해서 그런 식의 의미 자질, 성분 분석을 해보면 이렇게 되는 거죠. aged도 플러스 마이너스, alive도 플러스 마이너스, 휴먼도 플러스 마이너스로 이게 세 개의 자질로 이, 이 어휘장의 단어들을 분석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형용사는 수식적 용법, 젊은 사람, 서술적 용법, 이 사람은 젊다, 이 두 가지가 있고, 유럽어는 형용사가 명사에 가까워서 수식적 용법이 기본이고, 수식적 용법을 쓸 때는 아무런 추가 장치가 필요 없는데 서술적 용법을 쓰려면 copula, 비동사를 첨가해야 되죠. 한국어는 반대로 형용사가 동사에 가까워서 서술적 용법이 좀 더 기본인 것 같고, 수식적 용법일 땐 추가 장치가 필요한데요. 엑스적류는 이제 오히려 유럽어의 형용사 비슷하게 수식적 용법이 기본이죠. 그리고 수식적 용법으로만 쓰는 관형사라는 특별한 부류가 한국어에 있는데, 이제 새가 바로 그런 거라서 이는 기본 수식적 용법으로만 쓰이는데, 만약 서술적 용법으로 쓰고 싶으면 이 책은 새 것이다처럼 좀 우회적인 방법을 써야 됩니다. 그다음에 친족 안과 밖에서의 비교인데요. 형용사의 올드의 비교급으로 older뿐 아니라 elder가 있다는 사실을 주목할 필요가 있죠. 그래서 두 사람의 나이를 비교해서 누가 연장, 연상이고 누가 연하다를 비교하는 일은 물론 친족 아닌 사람들 사이에서 얼마든지 할 수 있지만 친족 내에서는 그 차이가 상당히 중요하다는 인식을 반영한 것이죠. 그리고 이제 이게 동아시아 쪽에서도 중국의 옛날 법령을 보면 이제 누가 누굴 때렸을 때 어떻게 처벌하느냐, 둘이 친족 관계가 아닐 때는 뭐 나이는 안 따지고 그냥 상해 정도에 따라서 형량을 정하거든요. 근데 한 두 사람이 친족 관계에 있을 때는 어, 학렬이 누가 높으냐, 학렬이 같을 땐 누가 나이가 많으냐를 따져가지고 존장이 비유를 때렸으면 형량을 감해줍니다. 윗사람이 아랫사람을 때렸으면. 그리고 그 관계가 가까울수록 감해줍니다. 많이 감해줍니다. 반대로 비유가 존장을 때리면 이건 정말 아주 어, 패륜하죠. 그래서 그 가까울수록 더 형량을 가중합니다. 그러니까 친족 관계 안에서의 나이 비교가 훨씬 더 중요하다라고 하는 사실이 서양이든 동양이든 이제 잘 반-, 언어와 제도의 반영이 예, 많이 돼 있고요. 한국어는 영어 같은 비교급이 존재하는 건 아니지만 친족 관계 내 친족 명칭의 분화 양상에서 요 나이, 연상 연하 관계가 아주 특별하게 표현되고 있는데요. 이제 같은 형, 부모 밑에 태어난 형제자매, sibling 동기라고 하죠. 예, 근데 이거를 한국어는 자기보다 나이가 많은 <laughs> sibling은 단어가 굉장히 분화돼 있어요. 남자인지 여자인지 자기와 동성인지 이성인지까지 예, 해서. 근데 자기가 자기보다 나이가 적은 동기에 대해서는 아우 동생으로 아주 뭉뚱그려져, 어, 있어서 이제 영어 같으면 이렇게 둘로만 나누는데 인도네시아는 연상연하로 나누고 헝가리어는 이렇게 넷으로 나누는데요. 이제 한국어는 연하는 뭉뚱그리고 연상은 아주 세분화하는 상당히 비대칭 체계. 아랫사람은 신경 안 쓰고 윗사람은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는 그런 이제 체계이고요. 뭐. <laughs> 그 다음에 이제 나이와 관련된 개념들이 얼마나 가깝고 먼지를 알아볼 수 있는 전통적인 방법은 단어 연상 실험이죠. 피험자들한테 야, 올드 <laughs> 하고 비-, 관-, 관련된 생각나는 것 일 분간 열 개 써봐. 그러면 이제 쓰면 이제 아, 이게 올드 관련이 있다 이렇게 하는 건데, 이거는 이제 피험자 숫자가 많아야 수십 명이니까 언중 전체를 대표하기도 어렵고 또 사람의 주관적인 경험이 다르기 때문에 객관성이 좀 결여되어 있다는 문제가 있죠. 최근에 대규모 말뭉치가 구축이 되어서 거기서 단어들의 쓰임을 통해서 좀 더 객관적으로 그 단어들 사이 친소 관계를 측정할 수 있는 방법이 열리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단어를 일단 공기관계에 따라 벡터화를 해서 이제 이걸 그래프를 그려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육십칠 개의 단어를 이런 식으로 해봤는데요. 어, 일단 이렇게 나왔어요. 어떤 거는 뭐와 뭐가 가까이 있는 게 이해가 되는데 어떤 건 어떠-, 뭐와 뭐가 왜 가까이 있는지 잘 이-, 설명하기 힘든 그런 양상도 많이 보이고요. 어, 근데 이제 이건 티즈니란 방법, 이건 피씨에이란 방법인데 뭐 일장일단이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워드 투 벡이라는 모델뿐 아니라 십 년쯤 전에 나왔고 최근에 나온 버트란 모델 가지고도 해봤는데, 어, 뭐 이런 식으로 나왔는데, 예, 어떤 거는 이제 어, 이, 이해할 수가 있는데 어떤 거는 좀 이해하기가 어렵고, 또 저는 이제 다 개념들 사이의 연관성을 알아보고 싶었는데 이런 바, 벡터 방법은 문장 안에서 어떤 단어가 어떤 단어와 주로 같이 나타나느냐 그런 공기관계를 기본적인 어, 데이터로 삼기 때문에 사실은 저는 노인과 늙다가 가까이 나타나고 어린이와 어리다가 가까이 나타나길 기대했는데 그, 그, 그러기보다는 노인과 어린이가 같은 인간 명사니까 가까이 나타나고요. 늙다와 어리다가 <laughs> 같은 나이 형용사니까 또 가까이 나타나고, 그러니까 이 제가 처음에 던졌던 질문을 알아보기에는 조금 맞지 않는 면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렇긴 하지만 새하고 낡다가 가까이 놓여 있고 질병과 관련된 단어들이 가까이 나와 있고 이런 거는 그래도 좀 어, 저 우리들의 직관과 저 부합되는 것 같은데, 아무튼 대규모 말뭉치로 이렇게 단어들 사이의 연관관계를 알아보는 방법은 앞으로 좀 넘어야 될 산이 많고 아직은 좀 어, 역부족인 것 같습니다. 예, 발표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